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8일입니다. 나스닥은 오르고 다우는 떨어지네요. 오늘 제가 그 구독자분이 ENB가 MLP 아니냐 그래서 갖고 제가 찾아봤어요. ENB. 일단 MLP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MLP. MLP가 저도 몰랐는데 이게 세금을 엄청 많이 내는 이런 거 같아요. MLP 요거 한번 볼까? 아, 이거 다른 분, 이 쌤이라는 분이 쓴 글인가 보네요. 마스터 합자 회사. 아, 이게 그러니까 뭐 일반 파트너, 제한된 파트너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아무튼 세금을 많이, 우리나라 사람이 이 MLP를 사게 되면은 미국 사람들은 좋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금을 한 30% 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야? ENB가 설마 MLP 맞냐? 그래서 봤더니 엔브리지, 뭐야 이거? 엔브리지 is an MLP common stock. 그래서 MLP냐? 엔브리지는 MLP가 아니라 나스닥에서 보통주가 ENB로 거래되는 common corporation입니다. 이거 아닐까? 이거 같은데? 그러면 얘네들 세금 배당을 7.5% 주는데 MLP면은 이거 뭐야? 7.5%에서 30%대 가면 어우씨 뭐야? 그래서 4% 정도? 아, 그리고 얘네 payout ratio가 저는 몰랐는데 좀 높다 그러는 것 같던데. Payout 125.86. 그러니까 돈을 버는데 돈 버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그러니까 순수익 남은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지금 배당으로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높으면 회사가 발전이 더뎌지거나 아니면 배당이 깎일 가능성이 좀 있겠죠. Payout ratio. 뭐 그런 아주 어려운 주식 같아요. 아, 저는 이렇게 어려운 주식은 싫은데. 게다가 제가 ENB를 잘 아냐? 잘 알지도 못해요. 그냥 배당 좋고 이거 재무제표 좀 볼만해서 튼튼해 보여서 샀는데, 아, 이거 계속 제 머리를 아프게 한다면 또 팔아버릴지도 모릅니다. <laughs> 그런 사이에 계속 나스닥이 조금씩 올라요.
여기 왜 이렇게 시퍼래? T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30달러를 넘어버리다니, T가. 26달러일 때가 있었는데 지금 나스닥이 13,700이에요. 이게 또 14,000 가겠어요. 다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턱 밑까지 쫙 올라와서 이제 조만간 14,000 또 찍고 올라갈 것 같고, S&P 500 P ratio는 41.64예요. 이전에 제가 37, 38, 그래서 그것도 되게 높다 막 이랬었는데 S&P P ratio가 41.64입니다. 이건 누가 보더라도 지금 많이 높아져 있죠. 이거는 언제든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꼭 그거 타는 느낌이에요. 뭐지? 제가 요번에 로봇랜드라는 곳을 갔는데 아주 좋습니다. 여기 경남에, 경남 맞나? 창원에 있는 건데 로봇랜드라는 곳에 갔는데 로봇랜드에 무슨 이거 뭐더라? 롤러코스터? 이거 엄청 무서운 거예요. 롤러코스터 왜 이게 나오는 거야? 로봇랜드 롤러코스터. 와, 이거 수직으로 올라가요. 수직으로. 그래서 애들이랑 같이 갔다가 와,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애들은 잠깐 맡겨두고 와이프랑 둘이 탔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수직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갔다 수직으로 떨어져요. 와, 야, 진짜 무섭더라고요. 근데 지금이 약간 <laughs> 그런 느낌 아닌가요? <laughs> 여기가 수직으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laughs> 수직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근데 기간이 생각보다 요게 이렇게 되니까 좀 짧아 보이는구나. 이게 막상 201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막 그렇게 S&P 500 지수가 많이 높진 않았네요. 2020년 들어서 이렇게 막 확 올랐네. 아주 재밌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이게 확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사이에 나스닥은 좀 떨어지고 제가 살 종목들은 좀 있나 볼까요? XLU, XLP 아주 잘 가요. 제 쌍두마차.
채권. 채권 진짜 지금 아무도 사고 싶어 하지 않죠. 채권. 다들 사기 싫어해서 진짜 다 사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에셋, 장기 채권. 다들 패대기 치고 있고, 이럴 때 제가 남들이 다 싫어할 때 또 <laughs> 출동해서 또 사줘야죠. 남들이 버릴 때 출동하는 <laughs> 폐지 줍는 매미남입니다. <laughs> 폐지 중에 또 하나 있죠. 화이자. <laughs> 화이자 폐지도 아주 괜찮고, 오, 오늘 오르네. 화이자도 괜찮고, <gasps> 타깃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얘? 와, 진짜 많이 올랐다. 92도 오르고, <gasps> 뭐야, 스벅 113이 됐어요. 와, 스벅이 한때는 제 비중에서 제일 많았는데, 스벅이, 와, 어마어마하게 올랐네. 얘도 7, 80 이랬는데. 아, 애플도 오르고, 살 게 없어요. 역시 살 게. 화이자 아니면은 맥도날드는 이제 비싸서 사지도 못하고, 화이자 아니면 T, SPTL. 네, 불쌍한 SPTL 또 제가 사줘야죠. 아무도 안 사주는데. SPTL 채권이라서, 채권 이제 인플레이션 오는데 누가 채권을 사냐, 뭐 이런 식이 아닌가요? 제가 사줘야죠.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버림받은 종목들은 제가 다. <laughs> 그리고 두 개 샀으니까 이제 70달러 남았으니까, 70달러 남으면 뭐, 인텔이 한때 버림받고 많이 욕먹었었는데 66.48. 이야, 진격하고 있습니다, 인텔. 한때 막 40달러대까지 떨어졌었죠. 40달러대 맞나? 그쵸, 40달러대까지 떨어졌어. 아, 역시 그때 인텔 샀어야 돼. 아, 인텔 역시 떨어졌을 때 그때가 기회였는데. 그럼 화이자 사야 되겠다. 어제도 화이자 샀나? 어제 뭐 샀지? 아, 기억이 안 나요. 아, 그래도 화이자 저렴하니까. PFE PFE 두 개 또 사면은 되겠죠. 36.2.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사줬고, 요건 닫고. 그래서 제가 여기 펀디다이에 돈을 또 넣어놨어요. 펀디다이랑 더리치를 사용하는데, 더리치는 일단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고, 여기는 종목을 그냥 마음껏 마음대로 올릴 수 있어요. 마음대로 올릴 수 있고, 편합니다. 아주 아주 편하고, 사용하기 좋은데, 저한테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볼 수 있는 장점은 있는데, 배당이 조금 틀릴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배당 중단된 종목들 같은 것도 있거든요. 이런 방치된 데 가보면은 여기서 배당 중단된 게 뭐 있더라? 배당 중단된 거 있지 않았나? <laughs> 까먹었어 다. 여기 종목들 중에서 MIC 같은 거 배당 중단됐는데 지금 배당 뭐 이렇게 아니네? 다 표시되네? 오, 배당 이거 빵프로라고 나오는구나. EPR도 배당 멈췄죠. 델타 에어라인도 배당 멈췄고. 아, 이거 나오는구나. 언제 또 반영이 다 됐네. 그리고 여기는 한 300달러 정도 제가 받는구나. 여기는 이제 유료로 사용하고 있어요. 유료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는 아주 세밀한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세밀한 컨트롤을 할 수 있는데 종목 제한이 제가 있어갖고 전 기본을 사용하고 있어갖고 종목 제한이 있어서 방치된 종목들은 좀 빼놨어요. 근데 여기는 아주 세밀하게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거를 좀 넣어놨는데 여기서 내 거 그거 보자 한번. 웬만한 거 다 지금 수익 구간이에요. 어우, 씨. 개별 종목은 다 수익이구나. <laughs> 이럴 수가 있나. QSR이 수익 구간으로 돌아갔네요. 아, 야, 씨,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ETF도 지금 XLU만 조금 0.8%, SPTL은 좀 많이 떨어졌고, SCHP 이거는 물가 연동 채권인가? 국채인가? 뭐 그거였는데 이것도 영 재미는 없어요. 이거 살 바엔 그냥 채권을 살까 이 생각도 하고 있는데 좀 성향은 다른 것 같습니다. 화이자도 수익 구간이에요 지금.
맞나? 화이자 왜 수익이지? 아, 이거 PFF구나. 아, 잘못 봤어. <laughs> 너무 헷갈려, 얘네. 얘 우선주들을 모아놓은 월배당 ETF인데 얘 진짜 변동성 적거든요. 이 변동성 적은 PFF가 지금 4.35%나 올랐어요. 아, 얘나 그냥 다 사두고 월배당이나 받을걸. 에이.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가 받는 총 월 배당 금액은 3365에 요거 방치되어 있는 얘네들의 353을 더하면 3700, 딱 3700 정도 되겠구나. 맞나? 3700 정도 딱 되겠어요, 지금. 3800 정도 될 줄 알았는데 3700이네요. 뭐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예, 오늘 뭐 여기까지 하죠. 오늘은 요거 더 리치랑 여기 비교했는데, 저 구독자분 중에 여기 펀디다이닷컴 그 개발자분이 계셔갖고 저도 이거 즐겨 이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요거 둘 중에서 어떤 게 더 좋냐? 저는 뭐 둘 다 사용하니까. 근데 무료로 사용하기에는 여기가 종목 제한이 없으니까 이런 면에선 좋고, 여기는 이제 무료로도 이용할 수 있거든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 15개까지 하니까 종목 개수가 많지 않으면서 세밀하게 조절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무료로 이용해도 괜찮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이에 좀 떨어졌나? 오, 조금 떨어졌네. 오늘 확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예, 이상입니다.